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이끌 견자, 끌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물 현자가 보이고 덮을 멱자가 보이고 소우자가 보이고 또 소가 소리 이렇게 소리를 낸다 모자가 보입니다. 자, 이것이 왜 이끌 견자인지 끌 견자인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제물의 수송아지처럼 작은 소죠, 그죠? 그래서 수송아지, 송아지가 된다는 거죠. 처럼 골고다 언덕에 끌려가셔가지고 끌려가는 동물 희생이 되겠죠. 바산의 소와 같은 사람들에서 에워싸여졌다. 자, 이분이 그 하나님이신데 십자가에 달리셨죠, 그죠? 그분이 바산의 소, 소들에 의해서 둘러싸져 있었다 이 말이죠. 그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난으로 검게 된 게달의 장막처럼 되셨다. 자, 소와 같으신 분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인자신데 죽으셨는데 사람들이 소와 같은 사람들이 둘러싸여져 가지고 검은 장막처럼 되셨다. 게달의 장막처럼 되셨다. 아가서에 표현되어 있죠. 되셨을 때 어둠이 장막처럼 임하였다. 어둠이 임하였다. 그물 현자가 되는 거죠. 그물 현자 제가 설명을 봐주세요. 그분이 소처럼 되셔서 끌려갔었을 때, 제물의 소처럼 끌려갔었을 때 어둠이 임하였다. 왜 어둠이 임합니까? 자, 그 일단은 하나님의 그늘이라가 장막이란 의미가 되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어, 해가 가려지는 그늘이 되지만 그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는 어둠으로 쫓아내지는, 쫓겨나는 곳이 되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소와 같은 사람들이 어둠에 쫓겨가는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분이 대신하여 소처럼 오셔가지고 어둠에 쫓겨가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두운 가운데 나를 이끄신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흑암 가운데 죽은 지 오래된 자와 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게달의 장막 같은 분이 되셔가지고 소와 같은 제물이 되시고 게달의 장막 같은 분이 되셔가지고 어둠이 임하셨다. 그때 어둠으로 그분이 이끌려 가신다. 그리고 제물의 소처럼 끌려가셨다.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셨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소를 끌고 가서 하나님 앞에서 성막 앞에서 잡으라. 그래서 성막 같은 하나님이 그, 그분이 되셨을 때 그분이 잡힌다는 거죠. 소처럼 잡힌다는 거죠. 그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셔가지고 크게 소리치셨다. 소가 부르짖는 것처럼. 그래서 어, 소가 소리를 내는 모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그분은 성막 구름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 앞에 끌려간 수송아지처럼 되셨다. 제가 방금 설명한 거죠. 죽임을 당하셨다. 어두운 가운데 우리를 대신해서 어두운 가운데 저주를 받으셨다. 그리고 그분이 하늘의 밀알처럼 죽으셨죠.
그 소가 죽는 것은 하나님의 밀알처럼 그분이 땅에 떨어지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그분이 부활하신 후에 어떻게 되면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예수님이 부활 후에 무덤에서 몸이 많은 성도들이 일어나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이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이 장에 말합니다. 내가 죽은 후에 하늘, 하늘의 밀알처럼 떨어져 죽어서 많은 사람들을 내게로 이끄신다, 이끌다는 거죠. 자, 그분이 소처럼 끌려가셔야지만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집이 되시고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집에 가셔가지고 사람들을 소와 같이 자기를 에워싸고 죽였던 사람을 용서하고 이끄신다는 거죠. 그죠? 바산의 소와 개와 같은 군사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사람은 거느리고 통솔하시는 이스라엘 왕이다. 이런 뜻이죠. 자, 이것을 이제 설명합니다. 흐리고 캄캄한 날 메시아가 시온산에 오셔서 부르짖으실 때, 소처럼 부르짖으실 때, 요거는 벧세메스 여호수아의 밭에 끌려가는 암소 두 마리와 그러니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넘어가겠습니다. 소와 같은 자들이 에브라임을 암소와 같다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바산의 소라 표현합니다. 같은 자들이 제 그 자들과 제 갈 길로 가는 양과 같은 자들을 만민 가운데서 사랑의 줄로 이끌어내시고 이끌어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이끄신다. 이분이 목자가 되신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바산의 소와 같은 자에 둘러쌌을 때 그분이 어둠이 임할 때 쫓겨가는 소와 같이 되셔가지고 제물로, 제물과 같이 되셔가지고 끌려가셨을 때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실 때 어떻게 된다고요? 예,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빛으로 이끌어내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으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그분이 게달의 장막처럼, 진면자가 보이죠? 게달의 장막처럼 어, 시커멓게 되셨을 때 불에 타가지고 번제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시커멓게 되죠. 그래서 검은 게달의 장막 가운데 임하신 이제 하나님이 임하시죠. 자, 게달의 장막같이 이분이 되셨을 때 하나님이 임하시고 구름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이 소와 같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둘러싸이죠. 이게 뭐냐면 성막 옆으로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이 둘러싸여 있죠. 그죠? 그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죠. 그죠? 소와 같은 이스라엘 진이 둘러싸고 있지만 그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신다. 그들이 자기를 죽이는 바산의 소와 같은 자들이지만 그들을 용서하시고 어두운 가운데 자기니, 자신이 대신 그 징벌을 받으시고 그분이 어두운 가운데 게달의 장막 같으신 분이 되셔가지고 제물의 소같이 끌려가는 소같이 되셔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되, 소와 같은 자, 말 안 듣는 이 자들을 인도하시는 분이 되신다. 그래서 가나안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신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 많은 성도들이 몸에 일어나 거룩한 성으로 이끌어 가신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끌 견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이끌다, 끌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요약하겠습니다. 자, 소와 같이 끌려가신 분이 있는데 그분은 게달의 장막과 같은 분이 되셨고, 어둠이, 그죠? 어둠이 그물 현자 보입니다. 어둠이 임할 때에 그분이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소와 같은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이 검은 어, 어둠으로 이끌어져 가지고 저주를 받아야 되는 자들인데 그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의 줄로, 에브라임을 사랑의 줄로 이끌어 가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분이 되셨다. 그래서 그분이 광야에서 성막처럼, 게달의 장막인데 성막처럼 보이시는 분이 있는데 둘러싼 소와 같은 자들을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으로 이끄시는 분이 되셨다. 그 이끌 견자, 끌 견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